안녕하세요, 꼬꾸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로거분 더수끼리님께 구매한 물품이 왔어요. 이 주소 살짝 보이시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못 본 척 해주세요. 일단 보내는 분, 더수끼리, 그리고 받는 분 제 이름이랑 주소가 써져 있고요. 저를 위해서 510원이나 증납해주셨는데 여기 왜 없냐면 제가 원래 좀 궁금해서 너무 미리 뜯어봤어요. 이렇게 OPP에 진짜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 이렇게 510원이나 증납이 되어서 왔고요. 이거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예쁜 편지 봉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에 포장이 돼서 왔어요. 일단 너무송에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대박. 덤이 진짜 너무 많아요. 완전 많아요. 이게 제가 구매한 물품이고 이게 덤인데 덤이 헐 대박. 덤이 무슨 이만큼이나 왔어요. 일단 덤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더수끼리님 명함이에요. 더수끼리님께 한번 구매해보셨으면 합니다. 진짜 보니까 물품도 되게 이쁘고 하신데 50장에 1,500원에 구매했는데 그 정도로 되게 싼 것 같아요. 한번 구매해보시고 카카오톡은 카카오톡 아이디랑 블로그입니다. 한번 참고하시고 들어가 보셔서 구매해보세요. 그럼 이제 덤 소개해드릴게요. 덤은 이런 식으로 왔는데 두께는 이 정도면 되고요. 작은 것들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안전배송 도무송이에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가 써져 있고요. 블루 5장 진짜 이뻐요. 이거 두 개 구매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그리고 이 핑크 5장 왔어요. 핑크 5장 총 이건 10장이 왔는데 이제 둘 다 예뻐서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못 샀던 거를 덤으로 넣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두 번째로 이 도무송. 아까 편지봉투라 해야 되나? 요거 포장되어 이거 마감되어 있던 그 도무송을 덤으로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3장 들어있고요. 양쪽에 이렇게 2개씩 있는 거 총 6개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있고 덤은 총 13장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산 물품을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산 물품은 이 지류 취급지 사각 도무송인데 밑에는 구겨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써져 있어요. 이거는 50장에 1,500원에 구매했고 카메라에는 좀 진한 파란색으로 잡히는데 실제로는 거의 좀 하늘색에서 조금 더 진한 그런 파란 색깔 사각 도무송이에요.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고 되게 싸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한번 OPP에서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왔고요. 두께는 이 정도? 진짜 많아요. 다 똑같은, 당연한 거지만 다 똑같게 왔고요. 진짜 완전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네, 칼선을 따라서 떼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 잘 산 것 같고 판매하면서 보내드릴 때 진짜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더수끼리님께 구매한 물품 후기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